네, 여러분들, 오늘은 제가 제주도 서귀포 대정읍 쪽에 있는 수월이 펜션으로 왔습니다. 와, 여러분들, 일단 일 층에부터 보-, 방을 봤는데요. 여러분들 진짜 청결하고 방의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. 여러분들, 그리고 조식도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. 퀄리티 좋은, 좋은 조식, 여러분들도 꼭 한번 여기 오-, 오셔가지고 조식 한번 드셔보십시오. 굉장히 맛있습니다. 와, 방마다 구경했는데, 네, 방이 굉장히 깔끔하고 정말 깔끔했어요. 네, 가격도 저렴하고 뭐 사 인, 육 인 기준도 있고 이, 삼 인 기준도 있고요. 그리고 한 달 살기도 받고 일 년 살기도 이렇게 받습니다. 네, 영상 보시고 많은 문의 바라고요. 와, 전망에 이렇게 테라스까지 있습니다. 참고 바라겠습니다. 와, 그리고 제가 저 조식을 먹으러 왔는데, 와, 굉장히 좋습니다. 여러분들 굉장히 퀄리티 있게 잘 나오더라고요. 뷔페식으로. 어떤 날은 오므라이스 나오는 데가 있고 과일도 나오고 떡국 나올 때가 있고 날마다 메뉴가 다르기 때문에 참고 바라고요. 어, 수요일에는 죽이 나오고요. 금요일에는 조식이 안 합니다. 참고 바라고요. 바베큐장도 이렇게 따로 구비가 되어 있고, 여러분들 세탁실이 따로 있어요. 세탁실 안에 세탁기하고 건조기 따로 있습니다. 와, 굉장히 좋죠, 여러분들. 그리고 천혜향, 레드향 귤까지 주십니다. 많은 이용 바랍니다.